눈에 이물감이 느껴질 때, 눈에 이물감이 느낄 때 해야 할 행동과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. 눈에 이물감이 느껴질 때 뭐야 이거 뭐 자꾸 뭐가 들어간 것 같아서 비비다 보면 각막에 손상이 올 수 있고 각막의 염증, 이 각막은 비비면 여기 혈관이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냥 뭐가 있는 것 같아서 비비는데 그것이 뭐 모래알 같은 게 들어갈 수도 있고 작업하다가 뭐 쇳가루 같은 게 들어갈 수도 있고 비벼대면 각막이 다 기스나면서 상처나면서 염증이 되고 그 염증에 각막 혼탁까지 오고 각막 이식까지 오고 시력장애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눈에 이물감이 있다고 비비면 안 됩니다. 그러면 해야 할 행동은 뭐냐? 이물감이 있으니까 씻어내는 겁니다. 인공눈물 같은 거 씻어내고 우리가 수분 섭취를 많이 해서 눈을 촉촉하게 하고 항상 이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잘 나와야 되고 여기서 수분이 잘 공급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핸드폰이나 책을 많이 보거나 집중해서 보면 눈 깜빡 운동이 잘 안 하게 됩니다. 우리는 1분에 20번 눈을 깜빡깜빡 하도록 되어 있는데 본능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집중하고 핸드폰 보다 보면 잘 안 하니까 깜빡깜빡 운동을 하거나 눈에 이물감이 있으면 하품을 해서 눈물을 흐르게 하거나 또는 인공 눈물 같은 걸로 씻어내 주는 게 절대 피해야 될 건 비비는 거. 비비면 이 안에 기스 같은 것이 나면서 염증으로 더 심해질 수도 있고 특히 각막 쪽의 염증은 각막 혼탁으로 시력장애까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궁금한 댓글 달아주시면 동영상 찍어서 올리거나 정성껏 답변하고 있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